와.
나 흑마 꼈나봐.
와. 약간 그 여기 그 약간 그런 느낌이다. 예식장.
아, 그렇네.
<laughs> 어. 뭔가 예식장이었을 것 같아, 여기.
음.
이 로고도 약간 예식장. 갑자기 너무, 날씨 너무 좋은데? 뭐지?
그리고 또 나가면 또 바람 불겠지.
응. 음.
괜찮네.
응. 브이로그.
흔들어야지.
알지, 알지. 저런 거 꿈에서 많이 나오는 거.
아,
아, 잠에서 깨지 말게 해줘.
응.
언니.
안녕, 영상 찍고 있어.
아, 뭐야? 아, 너무, 아, 말해주지.
왜, 뭐 하고 있었어? 뭐 하고 있었어?
V 해주세요, V.
아, 언니 영상.
<laughs> 아, 사진관. 아니, 아니겠지? 가라, 빨리. <laughs> 빨리 좀 가라. 어우, 진짜. 사람이야.
있었어? 야, 너가 이 소금 넣으니까 마셔. 싫으면 안 해줄게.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이거 은행이 낫지?
네.
물어볼라.
이 사람이야? 아파, 아파. 아파. 안 아파? 발톱 깎은 건가?
안 깎았어.
어.
나도 잘못.
어떤 걸로 드릴까요?
고르는 거예요? 세 개 중에서?
네, 원하시는 걸로. 8개 다 찍으셨으니까 이쪽에서 요거나 요거나 요거.
우왕.
연수동이면 세화리 사시는 거예요? 아니면 세화예요?
세화. 네. 어, 진짜요? 3층도 가보고 싶은데.
3층도 구경하세요.
네. <laughs> 아, 일로 올라가도 돼요?
네, 올라가세요.
우와.
이쪽으로 올라가셔가지고 네, 네, 이렇게 올라가셔 반대편으로 내려가셔도 돼요.
아, 여기 바로 위로 올라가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귀여워. 여기 앉는 거야. 뭐야? 귀엽네.
네. 그치.
응.
먹어도 돼요. 완전 그거다. 레트로다.
음, 짱 예쁘다.
응.
와, 12개. 신을 다 가져가는 이야. 세 개 치우고 여기를 바로 치우고 가면 그래도 크게
그래도 그 친구한테 깨끗하게 쓰라고 해야지.
예쁘다.
나 행복해. 사장님 몇 시에 가셨어?
1시 안 돼서 가신 것 같은데.
음. <laughs> 청소하고 있는데 말 많이 시키시지 않아? 자기 청소 끝나면.
아, 그지. 그래서 내가 그냥 나왔나? 화장실 청소하고 나왔어.
응.
그리고, 아, 네. 아. 그리고 그거 물어봤거든요.
응. 선크림 발랐어? 응?
응.
응.
근데 다 지워졌을걸요?
햇빛 때문에 탈까봐.
다 지워졌나? 그 뭐지?
응.
그, 그 뭐야?
내가 가려줄게. 응. 가려지나? 이렇게 하면?
응. 그,
<laughs> 응.
그 말씀드렸거든요.
응.
그, 말이 안 나죠.
응. 이놈의 햇빛 어디 있는 거야?
토마토, 토마토 정수기 앞에 전등 있잖아요.
응. 어.
그 전등
응.
안 맞아서 그렇대요. 그래서, 그래서 그거를 지금 구할 수가 없어서 그냥 빼놓던가,
그 구랑 이거랑? 빼놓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무 깜빡깜빡해서 공포 영화 같아.
음,
<laughs> 아, 진짜 한 달이 다 됐다니.
맞아.
손님이다. 근데 날씨 너무 좋아.
음, 그러니까
만약에 2월에 왔으면 어땠을까? 이때 딱 왔으면.
2월에 좋았다.
응.
그것도 좋았다.
근데 1월도 괜찮았어. 좋았어, 나름.
맞아. 약간 적응하는?
어. 1월에는 진짜, 2월은 거의 맨날 손님. 그래도 한 명씩은 있는데, 1월은 우리밖에 없으니까 뭔가 더 친해진 것 같아.
맞아. 음, 음, 맞아.
그래서 더 친해진 것 같아.
음,
우리밖에 없어서. 응.
맞아. 집에 아무도 없어서.
맞아.
너무 행복했지.
응, 맞아.
1월도 행복했어, 사실.
그때는 진짜 막 손님들 조식 이런 거 말고 우리 저녁 뭐 해 먹을까? 우리 아침 뭐 해 먹을까? 약간 이랬잖아.
맞아.
응. 뭐 손님들 많을 때는 막 이 손님 어땠고 저 손님 어땠고 얘기하는데 그때는 손님 없으니까 우리 막 그냥 얘기했잖아 막.
맞아. 음.
응.
그 아이고, 방도 그렇고.
고민 얘기하고. 응, 응,
되게 떠드는 것도 이제는 조용조용 말해야 돼요.
응.
저 빅토리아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
이거?
응. 맛있다. 음.
라즈베리?
응. 아, 행복해.
응.
맛있다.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이런 걸 맨날 먹었겠지?
음.
너무 행복했겠다.
마미, I love cake.
아침으로 이런 거 먹고.
음. 아, 근데 오랜만에 쉐이크 먹으니까 행복하다.
음, 오늘 뭔가 날씨가 행복한 날씨야.
음.
그래도 미뤄놨던 일 하나 끝내서 <laughs> 기분이 좋네.
아,
사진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사진을 남긴다는 게 그 약간 그거 맨날 그 프사이도 내가 해놨잖아.
음. 맞아. 응.
그 너도 막 그 배경화면 해놨잖아.
응.
그러니까 사진을 맨날 보게 된단 말이야.
아, 맞아.
응. 근데 그 볼 때마다 그때 약간 행복했던 기억이 떠오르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너무 좋아.
맞아.
갑자기 사람 많아지고. 근데 그 질그랭이 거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그냥 오래 해도 내가 한 12시에 갔거든.
응.
한 2시간, 2시간 좀 넘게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알아보셨어요?
응.
어제 봤
아니, 처음에 못 알아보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계산해, 아, 저 그때 왔었는데 <laughs> 얘기했어. 그래서, 아, 알아요. 이래가지고, 아, 네. <laughs> 왔어요. 아, 나도 이렇게 뭔가 남편 만나서 여기서 카페 하고 싶다.
응. 부부가.
응. 그, 테네시 버거, 거기가 진짜 그, 응.
응. 응. 부부라서. 응?
근데 진짜 행복해 보여.
음.
라디오인가 무슨 팝송인가 뭘 틀어놓고 하시거든? 근데 막 되게 그 미국 아내분이 되게 유쾌하셔서 막 하하하 막 웃으면서 막 그 응, 사장님도 막 뭐라 뭐라 얘기하면서 막 둘이 웃으면서 막 이렇게 만들거든?
음. 나 친구들 오면 그럴 것 같아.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야.
음. 영화 아니야?
어, 진짜 약간 영화 느낌이야. 그리고 두 분 다 인상 엄청 좋고 진짜 유쾌해.
우와.
그 원래 버거만 먹었을 때는 버거 진짜 맛있다 하고서 그랬는데 그냥 거기 또 가니까 또 가고 싶은 약간 그런 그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았어.